안녕하세요, 건비어클입니다. 오늘은 요 액괴 만들어 볼 건데, 어, 출처 아이스마카롱님이신데, 아이스마카롱님 음, 나가셨잖아요. 영상 다 삭제하시고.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뭐 아이스마카롱님 거 보고 했는데, 아이스마카롱님이랑 어, 베니미니님 거 이렇게 두, 두 가지 영상 봤는데, 베니미니님 거를 봐서, 왜냐면은 아이스마카롱 먼저 보긴 했는데, 근데 좀 아이스마카롱님 나가시고, 나가시고 영상 다 삭제하셔서 베니미니님 걸로 보고 하였습니다. 이거 방법 되게 간단하고요. 준비물 소개 안 해도 돼요. 정말 간단하거든요. 근데 진짜 약간 되게 탱탱하고, 아 그리고 아이스마카롱님 나가셨잖아요. 완전 영상 다 삭제하시고. 그래가지고 제가 어, 아이스마카롱으로 닉네임을 바꿔도 되나요?
됩니다.
<laughs> 총이 더럽긴 한데 여기다 할게요. 통을 안 씻어가지고. 잠깐만. 이게 안 좋은 점이 다 통에다, 통에 묻어가지고. 할게요. 네, 먼저 통에 물을 담아줍니다. 이게 준비물 없으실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물풀을 좀 많이 넣으셔야 돼요. 사분의 일보다 좀 더 많게 주시고 섞어주세요. 조금 제가 고루고루 잘 섞어주셔야지 되고요. 좀만 더 넣을게요, 저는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게 붕사물인데 넣은 지 하루 됐는데 거의 다 녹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저는 주사기로 한 방울씩 떨겨줄게요.
그거 왔어?
그리고 요거 요 물에다가, 물풀물에다가 붕사물을 넣어줄게요.
나 친구 집이야.
붕사는 약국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시고 저는 오백 원으로 구매했는데 이게 조금 가격이 지역마다 다 다르더라고요.
너 언제 오늘 오냐?
어떤 분은 사백 원에 사셨다고 하시고 어떤 분은 천 원에 사셨다고 하셔서 한 요 정도만 넣도록 할게요.
진짜? 그러면 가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오늘 와? 그러면 조금 한 몇 분 있다가 오는 거 아니야?
음, 다 넣고 이거를 이렇게 바로 딸려와요.
지금 멀었잖아.
이게 투명해요.
나 오빠한테 전화할게.
손이 다 보여요.
오빠한테 지금?
손이 다 보이고 완전 투명해서
알았어. 엄마, 내가 전화할 거야.
다 보여요. 완전 다 보이고
나 세 시, 세 시까지라는데.
벌써 뭉쳤어요. 이렇게.
응.
이게 물풀 좀 많이 넣으셔야 돼요. 저도 처음 샀을 때는 물풀 때문에 물풀 너무 많이 넣으시면은 이렇게 딱딱해질 수도 있어서 탱탱하게 됐죠. 이전 거랑 섞어볼게요. 근데 아이스마카롱님 왜 나가셨는지 저는 몰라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섞어주고 올게요. 이렇게 다, 다, 다 섞어주고 왔고요.
남춘천이래.
이게 되게 약간 조금 합치니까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.
이게 엄청 좋아졌어요.
이게 진짜 이게 그렇게 선명하게 보이진 않는데 이 전게 조금 제가 기포가 좀 많았어가지고, 그리고 이거는 같은 방법으로 요거는 투명 액괴 만들기, 그리고 또 하나는 어, 붕사로 액괴 만들기로 올릴 거고요. 어, 같은 방법이어도 좀 뭐라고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달콤베이커리였습니다.